Hi, happy smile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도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키운 흑괴리예요. 잎꽂이로 키운 건데 이게 초창기 들어왔던 그 흑괴리 뭐 1,000원짜리 조그만 1,000원 안 되는 700원? 기억도 안 나요. 초창기 때 하여튼간 조그만 거를 다 그 지마켓에서 여러 개 시켰던 애들이 알게 모르게 잎꽂이가 되고 잎꽂이가 되고 여기저기 이제 꽂혀져 있던 애들을 또 합식을 하고 어떻게 성장했는지 <laughs> 기억이 가물가물. 하여튼 잎꽂이들입니다. 얘네들이 이게 2018년도까지 되게 풍성하게 크다가 어떻게 또 이렇게 얼굴들이 다 잘려갖고 작년에 다시 새로 나온 얼굴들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목대가 많이 잘려 있죠. 이렇게 새로 나온 얼굴들이에요. 이게 베란다에서 약하게 크다 보면 지나가다 막 스치고 그러면 잘릴 수가 있어요. 햇볕에 이렇게 늘상 걸어져 있고 바깥에 있는 다육 같은 경우에는 잎이 잘 안 떨어져요. 이렇게 스쳐도. 근데 햇빛을 못 받던 그 베란다에서 큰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동 중에 막 건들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주도 용월 할아버지 그 담벼락에 있는 다육이 잎이 잘 안 떨어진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렇게 햇볕을 자주 보면 잎이 잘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얘를 햇볕 한번 달달 구우려고 페트병 화분을 만들어서 심어볼까 합니다. 이렇게 짜잔! 짠! 오늘도 페트병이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예전에는 좀 이렇게 제가 여기를 낮게 물마름이 좋게 해서 심었는데 얘네들이 되게 군생이에요. 그리고 잎꽂이가 여기저기 막 꽂혀 있고 자랐기 때문에 좀 많아요. 그래서 예전하고 좀 다르게 깊이를 높여서 위에 이렇게 해갖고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깊이를 높여서 낮지 않게 많은 분이 요즘에 또 페트병 화분 많이 따라서 올리시죠. 여러분 심어보시면 진짜 얘네들 예쁘게 자라갖고 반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잘라서 모양이 안 만들, 저기 마음에 안 들면 가위로 한번 더. 그래서 이렇게 자른 아이를 구멍을 뚫어야 돼요.
이렇게 막끈이 있으면 막끈을 하셔도 되고, 철사가 있으신 분들은 철사로 하시면 탄탄하게 쓸 수 있어요. 이게 밖에다 걸어 놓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막끈을 하실 경우에는 두 줄로 끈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한 줄보다. 일단 끈을 인두가 데펴져야지 구멍을 뚫을 수 있어 갖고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잠깐 기다릴 동안 이렇게 막끈 한 30cm 정도 두 개를 포개서 한 60cm를 반을 접었다 생각할 정도의 크기로 잘라주세요. 넉넉하게. 꽂으면 다이소 거라 금세 쉽게 달궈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난리가 났죠. <laughs> 이렇게 예전에 심었던 거 보면, 그 전에 제가 여기 라이터로 지져야 된다고 이렇게 좀 해야 된다고 해서 했는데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도려갖고 그냥 심으셔도 됩니다. 근데 좀 이게 내가 이렇게 날카로운 거, 근데 굳이 심어갖고 이렇게 막 만지진 않거든요. 근데 그게 좀 우려가 되시면 다레미로 천하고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해갖고 하여튼 그런 방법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풍성하게 짱짱하게 자랍니다. 여기 보면 진짜 얘 흑괴리가 저희 집 왔을 땐 좀 시들시들 조금 했었는데 엄청 풍성해졌어요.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얼굴이 많아졌습니다. 햇볕에. 지금 윤기가 짱짱하죠. 얘네들이 확실히 햇빛이 정답이에요. 진리. 다육이는 햇볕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주병도 처음에 심을 때 좀 별론가 했는데 심고 나서 볼 때마다 눈에 시선이 꽂혀요. 예쁘다. 이게 좀 색달라요, 나름. 근데 반응이 좀 그랬는데 한 번 정도 도전을 해보고, 이게 농장이나 뭐 그냥 일반 그 다육이 병에 그 화분에 심어져 있는 것보다 이렇게 좀 색다르게 심어져 있으면 사람들의 시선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카페나 뭐 이렇게 뭐 펜션 <laughs> 아니면 다육이 농원 그런데도 이렇게 해놓으면 사람들이 예쁜 화분에만 시선이 꽂히는 게 아니라 좀 색다른 거에도 시선이 많이 꽂히거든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 눈이 자꾸 이렇게 가요. 위에서 전쟁이 났습니다. 또 요즘에 <laughs> 위에 전쟁이 났어요. 쿵쿵. 이렇게 해갖고 한번 이제 달궈진 것 같은데 한번 구멍을 한번 뚫어볼까 합니다. 이걸 늘 올릴 때마다 물어봐요. 구멍을 밑에 뚫어야 안 뚫어요? 구멍을 밑에 꼭 뚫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흙 떨어지는 게 싫으시면 많이 안 뚫으시고 그냥 적당히 뚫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뚫으시고 요 가상에다가 중간 여기 도려낸 가상 있죠? 여기다가 끈을 연결할 건데 요렇게 해주시면 여기가 질겨져요. 그래갖고 찢어지지 않거든요. 무게가 나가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두가 있으면 참 용이하게 쓸 수 있어요. 하고 이제 다육이를 한번 심어 봅시다. 이렇게 노지에 있는 분들은 뭐 이렇게 바깥에 뭐 걸어놔도 별 상관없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 가벼우면 좋아요. 그래서 펄라이트 대신 마사토, 아니 마사토 대신 펄라이트를 밑에다 깔아줄게요. 좀 깊이감 있게 좀 높게 깔았습니다. 어차피 흙이 또 밑으로 내려앉기 때문에 깔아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배양토 만들어 놓은 거를 마사토하고 흙만 배양토만 있으면 쉽게 만들어요. 근데 좀 가볍게 하려면 펄라이트를 섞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얘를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흑괴리가 성장도 빠르고 잎꽂이도 상당히 잘 돼요. 얘가 진짜 심어져 있는지 좀 오래돼 있어 갖고 저희가 또 쌀 씻은 물을 주면 제가 흙이 되게 단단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분갈이 할 때 풀처럼 그 화분에 붙어 있어요. 얘네들이요. 단단하게. 그 쌀 씻은 물을 매일 주냐고, 매일 줄 수가 없어요. 화분이 많다 보니까 매일 줄 기회도 안 되죠. 그래갖고 쌀 씻은 물 주고 그 다음에 또 그냥 수돗물 주고 번갈아 이렇게 왔다 갔다 주는 것 같아요. 그 쌀 씻은 물만 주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과일 껍질, 뭐 채소 껍질 있으면 다 넣어서 한 3, 4일 정도 이렇게 물을 우려서 주시면 삭힌다고 하기에는 너무 기간이 짧고, 그래서 이게 얘네들이 화분이 뿌리가 이렇게 보면 뚝 끊겨요. 얘네들이 신기하게. 이게 군생이기 때문에 이거를 분리해서 심으면 되게 시간이 오래 가고, 그러니까 요대로 밑에 흙만 살짝 털어갖고 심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 하얀 것도 많이 보이죠? 계란 껍질도 들어가고 그랬답니다. 이렇게 하얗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계란 껍질.
근데 제가 키워보니까 그렇게 계란 껍질이 그 중국분이 제가 보틀 가든에 보면 그 유명한 분이 있어요. 그분도 페트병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 중국분인지 대만, 중국은 아닌 것 같고 대만인지 하여튼간 대만인지 어딘지 하여튼간 그분도 하시는데 그분은 계란 껍질 영양제를 되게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보면 계란을 요리를 해먹고 산더미처럼 쌓아놔갖고 그냥 하얀 막도 안 띄고 그냥 그대로 그분은 비료로 써요. 이렇게 해갖고 그래갖고 얘를 식물을 살짝 들어서 쳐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툭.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그 대구에 사시는 분들 꼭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이게 제가 중국 이게 막 처음에 그 이제 사람들이 발병하고 막 병원에 밀집해서 모여들 때 그 우리나라에서 방송에는 그렇게 막 나오지 않았을 때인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런 증세가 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그때는 내가 봤을 때는 중국이 너무 심각한 거예요. 근데 이걸 다 보면 나라에서 확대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거에 한 되게 좀 이렇게 약하게, 근데 경각심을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경각심을 너무 주지 않는 것 같아요. 보니까 나라마다 경각심을 너무 안 줘요. 근데 그거를 보고 사람이 판단하는 거죠. 경각심을 갖는 분은 갖는 거고 안 갖는 분은 안 갖는 거고. 근데 제가 옛날에 같으면 직장 다녔을 때 막 이렇게 그때가 사스? 하여튼간 그때도 되게 심각했잖아요. 근데 저는 심각한지 몰랐어요. 일만 열심히 했지 그게 심각한지 그때 지나고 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그때 상황이 위험했던 상황인데, 근데 제가 봤을 땐 그거보다 한 10배 이상은 더 위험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사스랑 지금이랑 뭐 별반 차이 없다, 뭐 그때가 더 심했다, 아니 어떤 사람 진실로 얘기하죠. 이게 진짜 너무 심각하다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심각한데 심각하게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중요한 거는 끈을 안 했네요. <laughs> 끈을 안 했어, 끈을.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했죠. 끈을 지금 다 심긴 심었는데 이렇게 끈을 해서 제가 맨날 철사로 하고 그 일회용 컵에서만 이게 이용이 됐었는데 이게 되게 질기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갖고 두 줄로 이걸로 화분도 많이 꾸미고 아이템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걸로 모양도 많이 내고 한번 올릴까 해서 실을 여러 개 사오긴 했는데 생각보다 질겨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였을래나? 이렇게 묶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거 다 심은 것 같아요. 근데 흙이 이게 좀 가라앉아요. 그래갖고 툭툭툭툭 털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모자른 부분은 다시 채워주시고. 이게 그러니까 옛날 그 중국 그 이제 의사들이 하는 말이 의사가 3,000명이 감염이 됐대요. 치료하던 의사가. 아니, 의사가 3,000명에 감염이 될 정도면 얼마나 심각하겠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서 경제가 흔들릴까 봐 이걸 축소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매우 위험하다 합니다. 15초 만에 감염이 된대요. 이렇게 감염된 사람이랑 이렇게 스치고 지나가는 15초. 그래서 공기 전염이 안 된다, 막 된다, 안 된다, 뭐 비말 그걸로 된다는데 공기 전염으로 된다고 지금 예전부터 날이 나왔는데 뭐 그 얘기를 하는 사람은 헛소문 퍼뜨려 공기 전염이 된답니다. 그래서 방호복을 입었는데도 의사가 3,000명이 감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외출을 자제해 주시고 마스크를 꼭 쓰고 다니시고 소독제를 빨리 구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흑괴리 잎꽂이 했던 아이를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마사토도 깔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뚝딱 완성이 돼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우면 나름 되게 예뻐. 투명한 페트병에 다육이가 너무 이렇게 나중에는 이제 봄에 얘네도 물두고 자라면 작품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제가 다육이를 키우고 반해봤던 게 페트병에 심어진 아이를 봄에 봤을 때 뿅 띠용 했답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그 미래의 사회를 그 SF 영화를 보면 동물도 없고 식물도 없어요. 그래갖고 가끔가다 이렇게 미래 사회는 왜 동물이 없고 식물이 없고, 제가 옛날에 애니메이션을 배웠었는데요. 애니메이션 그 만화 아시죠? 만화. 그 그리는 사람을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옛날에 백화점을 다니다가 이제 그만두고 제가 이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갖고 초등, 중, 초 뭐 할텐가 이럴 때 그림 그리는 걸 너무 좋아했었어요. 하여튼간 공부는 좀 안 했죠. 근데 애니메이션 좋아갖고 애니메이션 학원을 다녔는데 어디더라? 서울로 다녔었어요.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 서울로 다녔었는데 신설동인가? 신설동으로 다녔었는데 그 이제 선생님 하는 말이에요. 그 사람에는 직감 능력이 있대요. 미래를 직감하는 게. 그래서 옛날에 그 시계로 막 얘기하고 폰 같은 거 있죠. 폰이 옛날에 진짜 우리 세대 그 1980년대 그 만화를 보면 핸드폰 뭐 아르치 마르치 막 그런 거 보면 거기에 다 미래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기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그 이제 선생님이 하는 얘기를 지금도 간간히 이렇게 보고 옛날 영화 만화를 보면 와 진짜 이게, 그래서 사람은 미래를 예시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뛰어난 사람이 있고 뛰어나지 않는 사람이 있고 민감하지 않고 전혀 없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진짜 제가 초등학교 때 꿈을 꿨는데 어떤 꿈을 꿨냐면 <laughs> 이게 또 다육이 하다가 또 싫어하시는 분, 왜 다육이만 얘기만 하지 왜 그런 얘기 하냐고 그런 얘기는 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 채널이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꿈을 꿨는데 어떤 꿈을 꿨냐면 막 황무지예요. 황무지. 그때 제가 초등학교 때 그 영화가 어떤 영화였냐면 막 서부 영화, 왜 그때는 외국 영화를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 황무지에 막 진짜 모래바닥에 막 이렇게 모래가 굴러가고 어떤 사람이 서 있는데, 이거 심장 그 노약자 막 이렇게 혐오 <laughs> 있는 얘기네. 근데 그때 처음 어린애가 그런 꿈을 꿀 수가 없거든요. 딱 한 번 무서운 꿈을 꾼 적이 있었어요. 근데 있었는데 검은 봉다리에 심장을 이렇게 넣어갖고 대롱대롱 달고 다니는 거야. 뭐야, 다육이 하면서 왜 저런 얘기하는 거야. 근데 지금 그 저기 막 생각이 그때 생각이 계속 나요. 그래갖고 이게 전염병이 진짜 빛의 속도처럼 막 15초 빛의 속도는 아니지만 이렇게 전염이 빨리 된다고 하는데, 이게 지역 감염이 그 우한 중국이 얼마나 크겠어요. 땅덩어리가 진짜 세계의 그 브라질 1위고 그 다음에 2위가 저기 브라질인가? 아니 브라질이 1위고 그 다음에 중국인가? 전 중국이 제일 큰 줄 알았거든요. 땅덩어리가. 근데 러시아인가? 아, 또 헛갈려 가물가물 또 알아서 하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또 정확하게 얘기를 했다가 또 하면 또 꼭 집어서 이제 이렇게 꼬투리 잡는 분들이 <laughs> 계셔갖고, 하여튼간 중국이 땅덩어리가 크잖아요. 근데 우한을 다 폐쇄를 했어요. 길거리를 나가는 이제 가끔은 우려가 되는 게 이제 우리 아파트 이제 걸린 사람들은 이제 아파트나 뭐 그 사람이 갔던 데를 다 폐쇄를 하잖아요. 아, 이게 지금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조그만데 이게 그 대구에서 퍼졌다니까 대구 사람들이 또 지역 감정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위험 다 막으니까 이게 우한도 그랬었거든요. 폐쇄를 하고 공표가 나자마자 사람이 진짜 막 그 차도에 차가 우한을 빠져가는 차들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얘기를 할까 안 할까 얘기를 했었는데 이미 그 저기를 갖고 빠져나간 사람도 있을 거야 아마. 근데 중요한 거는 마스크를 꼭 쓰고 다니고 외출을 자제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또 오늘도 얘기를 했네요. 그래갖고 마스크 꼭 사세요, 여러분. 지마켓이 좀 싸긴 싸요, 옥수현이라. 근데 제가 손소독제를 산 게 그때 6,900원 진짜 거기가 제일 저렴하게 두 개를 샀어요. 두 개를 사고 배송을 했는데 그게 다음날 보니까 5,900원에 뜬 거예요. 그래갖고 2,000원 손해봤잖아요. 웬일로 이거 손소독제가 알코올, 에탄올콜이 풀렸나? 왜 이렇게 싸졌지 했는데 그 다음날 6,900원. 그 다음날 갑자기 또 10,000원으로 튀었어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게 중요한 거는 이게 한 명 한 명 늘 때마다 지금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 그 사람들 근데 생각해보니까 물자가 많이 딸리기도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회사나 기업이나 뭐 학교나 그거를 이제 소독제를 다 구비를 해야 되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이제 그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맨날 저기래도 모자른 거예요. 그리고 중국도 모자르기 때문에 중국에다 갖다 주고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갖다 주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못 갖다 주게 하잖아요. 모자르니까 지금. 그래서 제 생각에는 미리미리 조심해야 되고 그 우한이 뭐 그 사람들이 자기네가 걸릴 줄 알고 뭐 온 가족이 다 걸려서 죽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한 사람이 걸리면 엄마, 아빠, 자식이 다 죽는 거예요. 왜? 치료제도 없고 병원에는 오지 말라 그러고 병원에 가면 더 많이 옮아서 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가는 그 생각을 해보세요. 중국 사람들 다 방호복을 입잖아요. 방호복을 입고 귀족까지 합니다. 그 사람들 의사들은 화장실 가서 옷을 안 벗는데요. 그래서 기저귀 있냐 막 그런 걸 제가 영상 봤거든요. 없으면 내가 하나 줄게. 그러니까 옷을 절대 못 벗게 합니다. 일을 할 때. 그래서 기저귀에서 뭐 볼일 큰 거 작은 거 다 해결을 하나 봐요. 그래서 딱 이제 하루 잘 때 뭐 벗거나 이제 모자르니까 안 벗고 지금 비상계 그래서 방호복 만드는 거랑 마스크, 소독제 이거를 지금 되게 중요시 하거든요, 중국은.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도 옮잖아요, 의사들이. 근데 이게 나라에서 경각심을 많이 안 줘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경각심을 가지고 외출을 자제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다 심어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꽃보다 다육이 좋아요, 구독 꾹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튼튼하게 잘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펄라이트를 많이 섞으면 무지 가벼워서 편하고, 이렇게 쇠 줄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방향을 내가 햇볕에 따라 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고, 얘는 틀 수 없고 그냥 고정이 되는 거겠죠. 이게 그러니까 끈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방향을 내가 좀 틀고 싶어 하면 이렇게 쇠로 하시는 거고, 그냥 간편하게 하고 싶어 그러면 막끈 다이소에 가면 1,000원, 2,000원에 팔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쉽게 다육이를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으셔도 되고, 좀 다육이를 예쁘고 튼튼하게 키우고 싶으면 지금 막 이렇게 건드렸는데 잎사귀가 막 떨어지죠. 얘가 햇볕을 많이 못 본 애들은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햇볕에 달달 구우면 잎이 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이가 왜 스치기만 하면 잎이 떨어지면 햇빛 양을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섬유질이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섬유질이 나왔죠. 이게 우한 폐렴이 그 섬유질, 그 폐가 섬유질화, 단단하게 그 질긴 거 아시죠? 우리가 파를 햇볕에 너무 오래되면 여름에 되면 되게 파가 여름 되면 질겨져요. 그래서 폐가 섬유화가 돼서 이게 심하면 죽는 거고, 이게 다 나아도 그 폐가 이미 망가졌기 때문에 회복되는 시간이 내가 알기로는 그게 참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중요한 거는 안 걸리는 게 중요하고요. 이게 가족이 한 명이 걸리게 되면 집안 사람들이 다 옮는답니다. 중국 감독 유명한 사람이 그 사람이 뭐 돈이 없어서 병원에 못 가서 돈이 없어서 온 가족이 다 죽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갖고 중국 감독 그 온 가족이 엄마 아빠 자식 다 죽었죠. 중국 감독 그렇게 부자 잘 사는 사람도 죽는데 일반 사람들은 오죽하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철저한 개인이 내가 나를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웬만하면 사실 진짜 이 시기가, 그래서 중국에 온 사람들은 절대 안 나가요. 중국에 와서 난 괜찮은데 이게 지금 퍼지는 걸 중국에서 경험했다가 우리나라에 와서 지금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절대 안 나간다고 합니다. 그 중국 분들도 그 우한 사태 지금 사태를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절대 바깥에 안 나간대요.
그래서 근데 지금 걱정이 되는 게 저희 언니도 학원을 하거든요. 재즈 학원. 그래서 이제 학원에 사람들이 갑자기 급 줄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언니가 그 일산 쪽에 사시거든요. 일산 쪽에 하는데, 근데 지금 서울에서 한 명 나왔죠. 대구에서 분명히, 그리고 교회인데 이게 신천지 교회라고 제가 들었어요. 근데 교회 사람들이 전국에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갖고 중요한 거는 이게 한 사람이 있으면 한 사람이 14명을, 그 간호사가 하는 말은 14명을 감염을 시킨대요. 그게 축소해서 얘기하는 거죠. 이게 건물을 폐쇄할 정도면, 그 건물하고 지역을 폐쇄할 정도면 감염 속도가 되게 빠르다고 합니다. 이게 박쥐를 먹어서 한 게 아니라 우한 바이러스 병원에, 그 병원이 아니라 연구소에서 하여튼간 누가 그거를 누출을 시켜서 지금 이 지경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고, 이게 거기도 이제 쉬쉬 조용히 막 하다 보니까, 우리가 옛날에는 총하고 막 이렇게 폭탄으로 사람을 해갖고 전쟁을 하고 그랬다면, 지금은 뭐 이렇게 빌 게이츠처럼 말하는 것처럼 바이러스 정제, 그러니까 총으로 죽이는 게 아니라 바이러스로 사람을 죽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아, 위험해요. 진짜 집 밖을 나오지 마세요. 그러면 난리가 날 거예요. 나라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알아서 판단을 해서 본인이 케어를 해서 잘 생각을 해야 되고, 저희 딸도 학원을 보내면서 얘를 학원을 보내야 돼 말아야 돼. 그리고 또 요번에 시험이라고 학원에서 시험 본다는데, 갈팡질팡, 이게 진짜 돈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 생각에는 학원도 안 보내고 다 그럴 것 같아요. 왠지 느낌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케어해서 드시고, 드시고가 아니라 <laughs> 들어주시고, 그리고 소독제, 마스크 구비 빨리 해놓고, 잘 이 저기를, 그러니까 빨리 바이러스 그걸 저기 하는 백신이 나와서 곤쳤으면 해요. 그래갖고 이 시기를 빨리 저희가 파이팅해서 넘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꿀 하루 되세요. 안녕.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